손 교차해서 랭겜 3연속 3위 안에 들기 손캠. 이렇게 하라고요? 이렇게? 이 X자로 교차해가지고? 제발 어려운 맵만 나오지 마라. 그래도 양심껏 밴도 안 할게요. 재미를 위해. 퓨! 일단 해볼게요. 아니, 이 키보드면 이해를 하는데 얘 패드 핸드폰이었으면 나 이거 죽었다 진짜로. 잠깐만요. 아니, 이 단점이 있는 게 부서 게이지가 안 보여. 내가 지금 부서 얼마나 모았는지. 나 지금 부서 얼마나 있어. 아!
첫판만 그러고 두 번째부터는 다 적응해서 바로 깨더라. 크크크 화이팅.
저를 다른 사람이랑 같은 부류로 두지 마세요. 저 이거 적응 금방 안 돼요. 아, 진짜 나 살면서 왼손 방향키 한 번도 안 해봤어 지금. 자, 3등만. 아따야. 한번 치고, 오! 떨어졌다. 게이득? 오! 오! 이미니.
그 중에 너가 제일 잘해. 걱정 마 크크크.
아, 그래요? 됐어! 아, 씨, 아, 손 아파, 손 아파. 아. 3위 안에 되게 이거 난이도 상당하네. 딱 맞네. 오케이.
안 오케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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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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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주. 들으면 안다, 안다, 안다. 그렇지. 와, 나 진짜 역대급으로 제일 힘들었다, 진짜로. 아, 나 여기 오른팔 저려, 지금. 아, 죽다 살았네. 나이스. 아, 이제 원래 세팅 돌아가, 빨리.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아, 잠깐만, 근데 미션 하느라 평균 순위 다 떨어졌겠다. 아, 나 평균 1.1이었는데. 여러분, 차라리 그냥 20연속 1등 미션 뭐 이런 거 걸면 안 돼요? 뭐야? 예? 이럴 때만 바로바로 피드백 해주죠, 여러분들? 대은지 가자, 대은지 가자. 남산 밴. 대은지 뿅! 이제 1등 하면 된다. 그래서 빡센 유저가, 아우, 닉네임이 다 안 보이네. 나이스 붕시. 약간 얼떨결에 개꿀 붕시 해버렸죠? 이제 바로 어택 모드. 바로 도망가. 오지게 도망가. 일단 미니맵에 아무도 없죠? 아, 뭐 여유네. 네. 아. <clears throat> 야, 진짜 말은 과학이다. 런민기야 뭐, 아유, 쉽네요. 여유롭네요. 아이, 되겠네요. 하면은 항상 그때 뭔가 일이 터져. 아, 진짜 말이란 게 참 무서워요. 무서워. 자, 3승. 그리고 미션 성공.
20분 동안 반옥. 님들 개 싫어요.
이건 반어법 아닌 것 같은데? 15분까지 말 안 하면 5,000원.
네, 닉 읽어줘요.
뷰, 을, 끌, 쓸, 끌, 님, 1,000원 감사합니다. 한 판 남았다. 가자!
태초마을 태초마을 뚜루뚜룽뚜룽뚜룽 뽀뽀뽀 보르보르보르보르보르보르보르 야야야야야 뼈뼈뼈.
와, 뭐야 이거. 희우. 그리고 석이님까지. 와, 씨.
아이템을 많이 획득하세요.
야, 뭐야, 뭐야, 뭐야. 사라져. 살았다.
안돼. 태초마을 태초마을 가자. 어?
예, 그렇죠. 뭐야? 어? 미션 다 깼다! 와!
미션 성공.
다 깼다, 야! 야! <laughs> 지렸다!